<laughs> 이제 기대하십시오. 자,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
와, 이게 뭡니까? 와, 포장을 너무 잘했네요. 포장을 너무 잘했어요. 이거 거의 예술품입니다. 여기서 잘 까겠습니다. 와, 이거 또 나무 상자가 또 나오네.
안녕하십니까. 제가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노래방이 보여야 되나, 씨. 위치가 제대로 보여야 되는데. 그래서 헝클어진 운명의 끈을 바로 잡지 못하고 사랑했던 그 사람을 잃어버린 채 돌이킬 수 없는 남이 되어 원점에 나 서 있네. 이제는 그리워해도 안 되겠지. 이제는 만나서도 안 되겠지. 가슴 속에 묻어둔, 가슴 속에 묻어둔 내 영혼의 희로이. 앞으로 땡깡이가 거리에서 노래를 오프라인으로 직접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무럭무럭 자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헝클어진 운명의 끈을 바로 잡지 못하고 사랑했던 그 사람을 잃어버린 채 채워준. 아, 저 노래 안 되네. 한 번쯤은 만나볼 듯한 춤추는 슬픈 여인. 그날 그 가슴 그날 그 자리에서 처음 만난 사랑을 하고 낯설은 내 가슴에 쓰러져 한없이 울던 그 사람. 오늘 밤도 눈물에 젖어 춤추는 가슴 나의 여인. 자, 이번에 몇 점 나올까요? 과연 90점이 넘으면 뭐 거의 90점. 또
와우, 100점입니다.
이거 뭡니까?
축하드려요.
뭘 축하해 가수한테. 가수한테 뭘 축하해. 당연한 거지. 그렇지. 그래 점수를 그렇게 주란 말이야, 못해도. 그리고 100점이 나오면 상당히 어렵습니다. 100점이 나왔다는 것은 벌써 노래를 보통 놈이 아니구나. 땡깡이밖에. 아, 보통, 아, 노래방이, 아, 뭔가 멋진 게 뭔가 새롭습니다.
3, 1, 4, 9.
이번에는요, 그 태진아 씨가 요즘은 이제 제일 처음에 태진아 씨가 이 노래로 좀 뜬 것 같아요. 제가 태진아 씨 노래를, 가수를 제가 초등학생 때인가 그때 이 노래가 나온 것 같은데요. 어이가 없어, 어이가. 막걸리 한 잔 먹었기 때문에 힘이 아주 솟습니다. 막걸리는 한 잔만 먹었기 때문에 운전은 4시간 있다 하겠습니다. 5시간 있다 해야지. 이제 막걸리 그만 먹겠습니다. 오늘 햇볕이 상당히 강하네. 작업하긴 좋은 날씨입니다. 일단은 또 계속 비치라니까요. 내가 일로 움직일 땐 일로 와서 좀 비춰줘요. 한잔하자. 우리 음료수도 없지. 물 한 잔 줘, 엄마.
와, 이 앰프입니다. 이게 블라우풍트 시리즈 중에 4120 VPA 4120이 되겠습니다. VPA 4120 블라우풍트, 요걸로 기존에 소리를 냈는데요. 요게 그 신호대 잡음비 SNB가요, 100dB입니다. 100dB. 우리가 소리가 맑다라고 귀로 느낄 때는요, 100dB 여기서 기준점을 둡니다. 우리가 100dB에서 100dB 기준에서 아, 소리가 그래도 깨끗하다라는 느낌을 받아요. 근데 여기서 이제 뭐 105dB, 5dB 단위로 올라가잖아요. 그럼 105dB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100하고 105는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. 그 기술력에서요. 그 기술력에서 엄청난 차이가 나요. 그러다 보니까 가격대는 월등하게 올라갑니다. 예를 들어 뭐 그냥 예컨대 예를 들어서 100dB 해상력이 100dB 해상력이 100만 원이다. 그 105dB는 130만 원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110dB는 150만 원, 뭐 115dB는 뭐 300만 원 이렇게 막 쭉쭉 올라갑니다. 이제 그때부터는 120dB는 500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. 지금 브락스 앰프가 지금 제가 장착하려고 하는 것이 120dB가 되겠습니다. 520만 원 소가입니다. 소비자가 520만 원. 아시겠죠? 요거는 뭐 10년 전에 얼마인지는 전 잘 모르겠어요. 어쨌든 요것도 엄청나게 하이엔드급입니다. 블라우풍트사에서는 하이엔드에 속하고, 쉽게 얘기해서 하이엔드는요, 물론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일단 선풍기가 없어야 돼요. 냉각팬이. 냉각팬 그 돌아가는 자체, 그 소리, 그 자체에서 모터 소리에서 잡음이 발생할 수가 충분히 있거든요. 그래서 하이엔드의 제품들은 이렇게 방열판을 이 껍데기에다 이렇게 두고 하는데, 요 무게가 20이라 그러면 브락스 앰프의 무게는 거의 100kg가 되겠습니다. 쉽게 얘기해서 그냥 비교해서 요거에 한 5배 나는 것 같아요. 무게에서. 요 앰프의 특성은요, 약간 귀를 쏴요. 그러니까 귀가 아파. 뭔가 음악을 크게 틀면 뭐 찢어지진 않는데 그냥 귀가 막 삑 하듯이 막 고주파 하듯이 귀를 그냥 <laughs> 후벼 파는 것 같습니다. 그게 장점인지 단점인지 모르겠어요. 시스템에 따라 다르겠죠. 어떤 이제 선재에 따라 다를 수 있고 한데, 이거의 특성은 제가 들어보니까 너무 좀 쏜다. 그러면 다른 앰프 막 이게 쏘는 스타일이라 그러면 다른 선제로 그 쏘는 것을 감쇄를 시키든지 주파수 대역대로 감쇄를 시키든지, 그건 뭐 기술적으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앰프 자체의 특성에서는 약간 귀를 후벼 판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요것은 이제 브락스 앰프 하이엔드. 이건 뭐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이거 이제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. 이제 호불호가 갈리는데요. 앰프 때문에 소리가 많이 달라집니다. 그렇지만 이것이 그 앰프로 인해서 물론 이제 자기 시스템이 어떻게 갖춰져 있느냐에 따라서 앰프를 브락스 앰프로 뭐 몇백만 원짜리를 달았는데 아 마음에 안 든다. 그것은 이 브락스를 기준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기 모든 시스템은 다 예를 들어 뭐 다른 회사의 기준으로 맞춰놓고 앰프가 그냥 비싸다고 이걸 갖다 딱 꽂았는데 그 가격만큼 소리가 마음에 안 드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앰프를 많이 방출하는 것 같아요. 아니면 이제 특별히 차를 폐차해서 방출한다든지. 그래서 이제 이 앰프는 이렇게 상당히 무겁습니다. 상당히 무거워요. 가격대가 한 500만 원 하다 보니까 쉽게 엄두도 못 내요. 그럼 다른 앰프는 출력이 약하냐? 천만에 출력 다 강해요. 이 브락스 앰프, 요놈의 앰프의 특성은요, 굉장히 남성적입니다. 때로는 여성적이에요. 참 말이 참 이상하죠. 남성적이면서 여성적, 뭐 중성적입니까? 좀 이상해요, 제가 듣기에도. 어쨌든 여성으로 따지면요, 아주 글래머합니다. 나올 때 나오고 들어갈 때 들어간다. 한마디로 이렇게 되겠습니다. 엉덩이 빵, bust up이 되겠습니다. 앰프는 다른 거 필요 없어요. 아무리 작은 신호도 그대로 손실 없이 그대로 출력을 증폭시켜주는 것이 앰프가 제일 해야 될 임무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그 임무 중에서도 그렇게 하긴 하는데 또 분리도도 또 달라져야 되겠죠. 어쨌든 한번 제가 이걸 장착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얼마나 소리가 달라지는지를 귀로 느끼게 해드리겠습니다.
지금 상태는 아주 완벽해요. 아주 완벽하고요. 너무도 좋습니다. 소리가. 어떻게 좋냐? 기존의 거 지금 제가 VPA 그 블라우풍트 하이엔드 앰프 저거 지금 구하기도 쉽지 않아요. 10년 전에 저것이 한 150만 원인가 그 정도 선이었기 때문에 엄청나게 비쌌죠. 저것도. 블라우풍트에서는 하이엔드급입니다. 급이라 하이엔드죠. 저보다 더 좋은 게 나왔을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블라우풍트를 잘 몰라서.
근데 저것도 팬이 없어요. 팬이 없고 열 발사를 그냥 자체적으로 그 케이스로 하기 때문에, 냉각 그 판때기로 하기 때문에 어찌됐건 너무도 좋고요. 크게 큰 차이점이라 그러면 저거하고 이거하고 큰 차이점 뭐겠습니까? 그 같은 제가 예를 들어서 볼륨을 예를 들어 제가 100이라는 수치가 볼륨이 제일 높았을 때 쟤는 80까지 올려버리면 100까지가 게이지가 있을 때 80까지 올려버리면 엄청나게 귀가 막 후벼 파요.